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엄마, 한 번도 안 탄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탄 사람은 없다.
어?
근데 전 한 번만 탔는데요.
<laughs> 배 엄청 크죠?
방에서 돌아다니고 넓고.
왜 하나도 안 가는 거 같지? 또 안 가는 거 같지? One, two.
방 큽니까? 보자, 너희 뭐 해놨어? 정리했어.
배에서 이러고
예언이도
와, 옷도 걸어놨네.
옷 걸고 들어보세요.
슬리퍼 하나 챙겨갔으면 좋겠다.
여기에 뭐 적는 거랑 해두고 요거는 제
아,
슬리퍼 하나 챙겨갔으면 좋았겠다 싶네.
제이킨 파우치랑
와, 완전히 뭐, 네, 네, 네 방을 만들어 놨네.
어.
네. 내 방이야. 저 방이에요.
와, 좋다.
네 방이야?
이제 문 닫을게요.
그럼 여기서 계속 살아?
띠롤리롤리롤리롤리.
챙겨오지 말고.
전 독립하겠습니다.
심했잖아요.
잠깐.
<laughs>
독립운동하면 너 죽을 수도 있어. 잘하면 일본.
야, 우리 배 무너지겠다. <laughs>
사우나 보러 가요.
사우나 몇 층에 있을까?
일 층이요.
아, 봤어?
어, 여기 사우나도 있다. 이렇게 했어.
음.
자, 사우나 가볼게요. 맞나? 사우나 맞아. 화장실 있잖아. 어머, 여기다. 들어가도 될까요?
사람 있나 봐봐.
사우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인 편의점입니다. 아니, 조금 안 쏜다니. 원래는 마주가 팔백 원이거든요.
응. 응.
천 원이에요, 이거.
아, 조금 더 비싸게 파나?
파니버터칩은 삼천 원이잖아요.
응.
원래는 이천, 이천 몇백 원 정도 해요. 용각산 목캔디 로얄 캔디.
술 파는 기계, 잔술. 와인이랑 쿠보타도 있고. 여기가 우리 나중에 밥 먹을 식당이야. 어.
아이고, 또 아빠들은 술을 보고 있어요.
술 보고 있는 아빠들.
그리고 술 보고 있는 제 아빠.
음, 담배도 파네요.
약이지, 약.
약이네.
여기 식사 시간 적혀있네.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맵기도 하고.
뭔가 김치 매운 엄청 매운 김치 먹는 느낌이야.
맛있었어?
어, 엄마.
응.
내가 맨날 바나나 떡 먹고 싶다고 했잖아.
어.
진짜 그게 이 맛이네.
아, 그래? 어.
나 먼저 들어가 보자.
글로 들어오냐?
왜? 쉽잖아, 절로 들어오는 게. 이거 딴 거 덜어주는 거예요.
나 시원.
어떻게 말을 못해도 티슈라고 알아들은 것 같아요. 티슈라고 알아들은
이건 디시가 아니야.
그래서 볼이라고 했어. 어.
이건 그냥 우리.
꽤 먹던데. 오늘은 좀 먹더라. 어. 원래 그런 많이 안 먹거든. 미나랑 미나랑 같이 먹으니까 많이 먹는 것 같다.
맞아, 좀 그런 게 있어. 저번에도 약 원래 예온이 한 시간 만에 먹는데 예온이 나 있으니까 십 분 만에 먹었어.
뭐야 거야?
십만 원이었어. 아빠는 땀날 정도 아니었는데.
채워져 있기를 기대했는데 채워져 있기는커녕 저렇게 물이 빠져 있었어.
한국이다.
너무 좋다. 아, 열려?
응.
저가 영도인데.
아, 그래? 아, 이거 그럼 해양대 뒤에네.
아, 향대지. 아, 향대.
어, 저도 오늘도 봐봐. 섬이 몇 개로 보여?
네 개.
네 개로 보여?
아니, 다섯 개.
다섯 개로 보이지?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laughs> 도착을 알리는 소리가 났어요. 그만두세요. 어지러워요. <laughs> 우와! 아, 우리 부두 보여?
지세븐 저거 뭐니?
부산은 국제여객터미널. 와.
오, 다리 지난다, 다리.
팔, 육, 오, 사, 삼, 이, 일, 딱. 생각보다 다리가 높아 나 부딪힐 것 같아.
어. 오, 진짜 여기 부대친구처럼 보여.
어.
와, 겨우겨우 지나가네. 우와. 우와.
그늘 그늘 그라데이션.
다리 그늘.
다리 그늘.
야, 그라데이션 잘 가지.
우와. 그라데이션이야? <laughs> 멋지다.
헬스다 안녕. 어, 근데 나 저기 앞에서만 잠깐 있는데.